등급으로 고리대부업을 찾는 악순환을 겪으면서 재무부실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사회 이동성 강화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정부의 적극적 재정이 필요합니다. 미국과 일본 등 국가들은 적재적소의 재정 투입으로 취약계층 지원 등 성장동력 만들기에도 노력 중이지만 유독 우리 정부는 이런 세계적 흐름에 역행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부족하다면서 한편에선 금투세 폐지와 각종 부자 감세로 나라 곳간 비우기에 여념이 없으니 도대체 윤석열 정부의 재정 목표가 무엇인지 혼란스러울 따름입니다. 이 와중에 끝없이 오르는 물가와 과도한 빚으로 국민도 기업도 소상공인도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 중 상당수가 낮은 신용등급으로 고리대부업을 찾는 악순환을 겪으면서 재무부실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채무로 파산한 10명 중 4명이 본인이나 가족 구성원의 실직, 재난, 질병 등으로 발생한 생계형 파산자입니다. 그만큼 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다음 달 경제 3개년 계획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민생 물가 안정은 몇백억만 투입하면 잡을 수 있다는 어처구니 없는 발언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신뢰를 스스로 떨어뜨렸습니다. 이런 발표가 먹을 것 하나 없는 소문난 장치로 끝나지 않도록 구체적 목표와 실천 과제로 증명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야당과의 적극적 소통이 중요합니다. 취임 후 2년 넘게 패싱하던 제1야당 대표를 최근에 만났지만 구체적인 민생경제 회복 방안에 대한 진솔한 논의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변하지 않으면 영원히 실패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 엄중한 현실을 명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실업자는 작년 동월 대비 8만 1,000명이 증가해서 2021년 2월 이후에 최대 증가폭을 기록했습니다. 15세에서 29세 취업자는 8만 9천 명이 감소했고 경제 중심축이라 할 수 있는 40대 취업자도 9만 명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번 통계를 보면서 역대 최고 취업률이라면서 자화자찬하기 바쁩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의 일자리 건강은 과연 안녕한 상태입니까? 높은 취업률은 60세 이상의 취업자 증가에 기인한 것뿐입니다. 29만 2천 명, 정말 많은 숫자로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노인 빈곤 문제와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낮은 연금과 나날이 오르는 그 물가를 버티지 못하고 노동시장으로 다시 재진입하는 노년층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통계는 한국 경제 전반이 흔들리고 있음을, 그리고 정부의 일자리 정책이 전혀 효과적이지 않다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가재정전략회의라는 곳에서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역동경제정책 시리즈라는 것을 발표했고 사회 이동성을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R&D 예타 폐지, 그리고 의료개혁 재원 확대, 이런 걸 통해서 중산층의 비중을 늘리고 저출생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데요. 이 발표에서조차 구체적인 일자리 정책은 눈에 띄지 않고 있습니다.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사회 이동성 강화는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중산층 70%를 만들겠다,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외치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국민을 위한 일자리 정책 과연 어떻게 내놓고 있습니까? 공공형 노인 일자리를 비판하더니 총선을 앞두고는 118만 개나 더 만들었습니다. R&D 연구예산은 0원 이렇게 편성해놓고 청년 연구자 일자리 씨를 말릴 뻔했습니다. 계속된 40대 일자리 감소에 대해서 정부는 대책을 검토하겠다, 이런 형식적인 답변만 내놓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엇박자 정책, 우려먹기식 일자리 정책의 향연입니다. 엉뚱한 정책과 발전 없는 재탕 일자리 정책 때문에 국민의 고통만 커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외치던 진정한 혁신적 정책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취약계층의 취업과 상대적으로 취업문에서 소외된 젊은 계층의 청년 일자리 확보를 위해서 어떤 정책을 해야 할지 고민은 해본 것인지 과연 의문입니다. 올 4월에 구직 단념자는 36만 9천 명, 전년 동월 대비해서 4만 5천 명이나 증가했습니다. 장기간 지속되는 취업난에 모든 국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일자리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의 핵심 문제들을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취업 문턱, 미스매치, 권고사직, 명예퇴직, 정리해고 등 국민이 겪을 수 있는 상황에 맞는 맞춤형 정책을 내놓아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이제 국민을 위한 실질적인 해결책을 마련해 주십시오. 윤석열 대통령과 안일한 인식을 갖고 있는 정부 관계자께 마지막으로 진지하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일자리는 안녕하십니까? 이상입니다.